아니면 알고 보니 무슨, 어, 그치, 안 나와. 알고 보니 무슨 약간 떡밥 같은 거 아니야?
그런가?
의도된 사항이었던 거 아니야? 기다려봐. 나 이거 한 판만 더 해보고. 어차피 여긴 똑같잖아. 한번 다시 해보자. 오! 내가 이따가 녹화본 보내줄게.
오케이, 오케이.
어, 이건 또 처음이네.
누구세요?
야, 덕수야, 디맥 뽑겨도 됨?
어, 어, 들어와. 너 애초에 공방이야.
네.
나 지금
뽑기러 간다.
어, 팀은 근데 니보다 못해, 지금.
어, 와중에 녹화하고 있는데 개잘 되는데?
그거 약간 그거 아니야? 그러니까 서비스 센터가
지금 와중에 퍼펙, 아예, 아, 퍼펙 깨졌다.
뭐야, 이거 왜 바, 왜 바쳐, 바뀌었냐, 이거, 오픈?
그걸 나한테 물어보면 나 대답 못 해주긴 해.
아니, 이번 패치로 바뀌, 야, page up down으로 바뀌었네. 왜 shift가 아닌 거지?
딱 봐도 내가 반, 내가 판 거 같은 방,
야, 방이 너무 많아. 야, 왜 디맥 흥했냐? 디맥 왜 이렇게
아, 오늘, 오늘 시즌 업데이트 날이라.
오늘, 오늘 그 시즌 업데이트 있어.
아, 옌병.
야, 덕수야, 이거 너냐? 드럼통이 좋으면 드럼통이 가득한 세상을 만들어라 너가 판 거야?
예?
예?
아, 너 아니었어?
딱 봐도 내가, 딱 봐도 내가 판 거 같은 방이 있어.
어, 와중에 기록이다.
아, 약간 다시 왼손이 좀 삐꾸다. 오른손 그래도 하는데.